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지금부터 영원까지 늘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어버이 주일입니다. 어버이 주일의 기원이나 의미 같은 것들은 여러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오늘은 그런 부분보다 우리를 사랑하신 우리의 부모님을 생각하고 또 우리의 자녀들을 생각하면서 우리의 구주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행복한 가정을 꿈꾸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사람들은 세상을 살면서 참으로 많은 판단을 하면서 살아갑니다. 다른 사람이 입은 옷을 보고 그 사람의 패션을 판단해서 그 사람의 패션 센스나 이 취향 같은 것을 판단하기도 하고, 다른 사람의 말과 행동을 보고 그 사람의 성격이나 그 사람의 성향이나 또 그리고 그 사람의 상황이 어떤지, 그 사람의 격 같은 것이 어떤지 이 판단하기도 합니다. 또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우리는 판단을 하면서 행동을 합니다. 우리가 하루 세 끼 식사를 해도 식사를 할 것인지 말 것인지, 이 다이어트 하느라고 한 끼를 건너뛸 건지 이런 것들을 판단을 해야 하고, 또 어느 정도까지 지출을 생각하면서 먹을 것인지, 또 수많은 판단을 통해서 결정을 합니다. 우리의 삶에서 우리의 판단이 들어가지 않는 곳이나 또는 상황이 없다고 단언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만나는 모든 상황이 우리의 판단을 필요로 하다 보니 사람들은 수많은 선택의 상황에서 조금이라도 빠르고 편하게 이 판단을 하기 위해서 누구나 나름대로 판단의 기준을 정해서 그것을 따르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사람이 살다 보면 여러 사람의 이해관계가 얽힌 이익과 관련한 상황이 벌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어떤 사람은 항상 자신의 이익이라는 기준을 가지고 자신이 가장 많은 이익을 얻기 위해서 생각하고 판단하고 말하고 행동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다른 사람의 행복이 자신의 기쁨이라는 마음 혹은 사람의 도리를 다하고 살아야 한다 하는 그런 기준으로 자신이, 자신의 이익은 줄어들거나 많이 부족해지더라도 다른 이들의 이익을 먼저 살피는 사람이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그 가운데 어떤 사람도 손해보지 않고 모두가 공평하게 가져야 한다 해서 아주 딱 부러지게 정확하게 모든 것을 진행하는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각자의 판단의 기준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렇게 판단하고 행동하는 것이지요. 우리의 삶에서 그런 판단을 항상 올바르게 잘 하는 사람을 우리는 현명한 사람, 지혜로운 사람, 그리고 믿고 따를 만한 사람이라고 부르면서 인정합니다. 우리 하송의 믿음의 식구들은 평소에 어떤 기준을 가지고 자신에게 주어진 상황에서 판단하고 행동하고 있습니까? 나의 이익이 걸린 상황에서 모두가 긍정적인 반응을 보일 만한 판단을, 그리고 시간이 지나서 되돌아보았을 때 아, 참으로 현명하게 판단했다고 자신과 타인이 모두 인정할 만한 그런 기준을 가지고 있는지, 그렇게 판단하고 있는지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늘 돌아볼 줄 알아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지혜인 말씀을 가진 믿음의 사람으로서 세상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며 세상을 아름답게 만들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만드는 귀한 역사의 주인공이 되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의 본문은 우리에게 바로 그런 내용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는 내용입니다. 오늘 우리의 본문 말씀은 사도 바울이 로마로 압송되던 시기의 이야기를 그린 말씀 가운데 한 대목입니다. 사도 바울은 주님의 사도가 되기 이전에 바리새인이요 율법사로 살던 그 시절에 자신이 알고 있던, 자신이 믿던 하나님을 향한 열정으로 믿음의 사람들을 핍박했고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하여 박해할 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다 하는 마음으로 정말 거룩한 열정을 가지고 당시에 외국이었던 이 다메섹까지 가서 그리스도인들을 붙잡아 핍박하겠다, 박해하겠다, 그들을 감옥에 가두겠다 하는 목적으로 먼 길을 떠났습니다. 그가 다메섹 가까이에 다가갔을 때 갑자기 밝은 빛과 음성으로 자신을 만나 주시는 예수님을 만났고, 그 주님을 만난 사건을 계기로 그는 완전히 변화되어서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고 박해하던 사람에서 예수님을 전하는 전도자로 바뀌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던 열심과 열정이 여전히 그의 가슴 속에 남아 있어서 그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한 복음을 전하는 일에 자신의 모든 것을 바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는 수많은 고난을 당하면서도 우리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십삼 절 이하를 보면 사도 바울이 얼마나 많은 고난을 당했는지가 아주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수많은 고난을 당하면서 또 수많은 지역을 다니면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로 구원받는 복음을 많은 이들에게 전할 뿐만 아니라 오직 믿음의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정하신 마지막 때까지 온전한 믿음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다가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물려받는 믿음의 자녀가 되도록 자신이 개척한 교회들의 편지를 보내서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일에도 소홀함이 없었습니다. 한번 전하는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전해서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들이 올바른 신앙의 길을 가도록 사후에도 계속해서 말씀을 통해서 관리했다 하는 이야기지요. 그 결과 수많은 사람들이 사도 바울로 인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됐고 올바른 신앙의 길을 가게 되었고 고난 가운데 그 모든 역경과 박해를 이겨내는 힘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 나라의 사역을 감당하며 예수 그리스도로 인한 복음을 전하던 사도 바울이 유대인들은 참으로 못마땅했습니다. 그래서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이 사람들을 선동하고 거짓 증인을 내세우고 자신들의 인맥을 동원해서 사도 바울을 죽이려 하고 로마 총독의 재판정에서 그를 향해서 거짓 증언을 하거나 비방하는 것도 서슴지 않았습니다. 결국 사도 바울은 그들의 마수를 피해서 올바른 재판을 받기 위해서, 그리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약속하심에 자신의 삶을 온전히 맡기는 마음으로 로마의 황제 가이사의 법정에서 재판받기를 원했습니다. 바로 상소한 것이지요. 사도 바울의 상소에 그가 로마 시민이었던 고로 그는 바로 로마로 보내지게 되었습니다. 당시에는 이 유대에서 로마로 가는 그 길이 육로로만 가면 멀기도 하고 시간도 오래 걸리고 사람들이 힘이 들기도 하니 주로 배를 타고 이동을 했습니다.
그렇게 배를 타고 로마를 향해 이동하던 중에 이 중간중간에 도착하는 항구에서 배를, 배에 필요한 물품을 보급받기도 하고 잠시 쉬기도 하면서 나아가는데, 한 번은 중간의 항해 여정이 생각보다 길어져서 자신들이 중간에 도착해서 겨울을 나려고 했던 그 항구보다 조금 덜 간 상태에서 항해하기 어려운 시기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이 당시의 지중해에서는 항해하기 좋은 시절을 구월 중순까지로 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먼 곳을, 중국 먼 곳으로 항해를 하려면 언제 해야 될까요? 주로 여름을 피해서 항해하는 것이 좋겠지요. 바로 태풍 때문에 예, 그렇습니다. 이 지중해 지역은 우리와는 좀 반대로 겨울에 아주 세찬 바람을 부는 경우가 많아서 구월 중순이 지나면, 구월 말이 지나면 거기에서는 항해를 쉽게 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십일월 중순이 지나면 아무리 짧은 항해라도 완전히 불가능한 시기가 됩니다. 오늘 우리의 본문에 기록된 금식하는 절기라는 말은 유대의 디스리월, 유대력으로 일곱째 달입니다. 디스리월 십일에 대속죄일에 지키는 금식의 절기를 의미합니다. 이 절기는 유대의 일곱째 달입니다. 바로 유월절이 첫째 달이고 삼월에서 사월에 걸쳐 있으니까 일곱째 달이면 거기에서 육 개월을 더하면 구월 말경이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이 금식하는 절기가 끝났다 하는 말은 안전한 항해의 시기가 끝이 났다 하는 말입니다. 더 이상 장거리 항해는 할 수도 없고 언제 광풍이 불어서 바다가 흉흉해질지 모르는 시기라는 말입니다. 사도 바울 당시에 이 시기는 더 이상 항해를 하지 않고 자신들이 있는 그 항구에서 겨울을 나는 것이 일반적인 상식이요 일반적인 처신이었습니다. 하지만 사도 바울이 탄 배는 상선이요, 사도 바울과 함께했던 이들은 죄수들을 압송하는 군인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일반적인 선원들과는 다른 판단을 하고 다시 항해를 출발합니다. 이들이 항해를 다시 출발한 이유는 그들이 지금 정박해 있는 항구가 겨울을 지내기에 좀 불편한 항구였기 때문이다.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 일행이 있는 곳은 미항이라는 곳으로 이 크레타 섬, 그레데 섬의 동쪽에 있는 정말 경치가 아름다운, 경치가 좋은 항구이기는 하지만 미항이 아름다울 미자를 써서 아름다운 항구라는 뜻입니다. 그런 곳이기는 하지만 겨울에 불어오는 북쪽과 동쪽에서 불어오는 이 북동풍을 그대로 맞기 때문에 겨울에 좀 추운 곳입니다. 또 미항, 아름다운 항구 이름 그대로 항구 그 자체는 아름다워서 관광지가 되었지만 이 선원들을 위한 편의시설이나 유흥시설 같은 것이 발달하지 않은 좀 작은 항구였습니다. 그래서 선원들과 군인들, 상인들은 그곳에 있기보다는 더 큰 도시 크레타섬의, 이 그레데섬의 서쪽에 있어서 겨울바람을 좀 덜 받는 베닉스 항구에서 유흥도 즐길 수 있는 곳에서 그렇게 겨울을 나기를 원했습니다. 거기에 상인들은 하루라도 빨리 항해를 마쳐야 자신들에게 이익이 되니 이 군인과 상인들의 이익이, 이해관계가 맞아떨어져서 안전보다는 쾌락과 이익을 위해서 항해를 강행하게 된 것이지요. 사도 바울이 더 이상의 항해는 옳지 않다, 어려움이 있을 것이라 경고했지만 자신들의 이익과 편의와 유흥이라는 그 이해 관계로 인해서 그들은 올바른 판단을 하지 못하고 항해를 다시 시작합니다. 결국 얼마 가지 못해서 섬 중앙에서 나오는 유라굴로라 하는 이 광풍을 만납니다. 그 광풍으로 인해서 십사 일간을 표류하며 죽을 고비를 넘긴 후에 배는 완전히 파선하고 겨우 목숨만 건지는 결과를 맞이합니다. 이 유라굴로라는 말은 헬라어입니다. 헬라어 가운데 동풍을 뜻하는 말이 유로스, 그리고 북풍을 뜻하는 말이 아퀼로. 유로스와 아킬로를 합해서 유라굴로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겨울에 불어오는 북풍과 동풍이 이 그레데섬, 크레타섬의 이 중심에 있는 해발 이천백 미터가 되는 이다 산맥을 통과하면서 풍속이 늘어나고 바람의 속도가 빨라지고 북풍과 동풍이 함께 만나니까 이 기류가, 난기류가 일어납니다. 그런 바람이 바다로 세차게 밀어 닥치니 태풍 같은 바람이 되고 바다에서는 죽음의 사신으로 여겨지는 바람입니다. 선장과 선주, 백부장의 잘못된 판단으로 항해를 시작해서 이 유라굴로를 만났습니다. 하지만 사도 바울을 비롯한 이들이 죽지 않은 것은 정말 다행한 일이었던 상황이지요.
이처럼 잘못된 판단은 사람의 목숨도 잃게 하는 결과를 가져올 수 있고, 바르게 판단하지 못하면 자신의 삶이 바른 길로 갈 수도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올바른 판단을 하기 위한 기준, 현명하고 지혜로운 판단을 하기 위한 기준이 무엇일까요? 우선 올바른 판단의 기준은 첫째로 합리적이고 객관적이어야 합니다. 오늘 우리의 본문에서도 당시의 상황을 잘 알고 있고 합리적으로, 합리적이고 객관적으로 판단하는 바울은 더 이상 항해하지 않는 것이 옳다고 그렇게 이야기했지만, 세상의 이익과 편리와 쾌락이라는 것에 눈이 먼 이들의 이해관계가 그들의 눈을 가려서 그들이 판단을 하니 잘못된 판단을 하고 결국 어려운 상황을 초래하게 된 것입니다. 합리적으로 객관적으로 판단하지 못하면 늘 실수하고 다른 이들에게 상처를 주고 자신의 이익만을 위하는 이기적인 행동으로 사람들의 손가락질 받는 사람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욕심으로 이기적인 생각으로 합리적이지 못하게 객관적이지 못하게 판단하면 생명의 위협도 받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사도 바울의 이 항해처럼 말입니다. 뿐만 아니라 욕심으로 행동, 판단하고 행동하면 죽음에 이르기도 합니다. 사도행전 오 장에 나오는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이야기를 우리 성도님들은 이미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일에 그리고 하나님 앞에 자신들이 땅 판 돈을 헌금함으로 하나님 나라 사업에 쓰임받기를 원하는 마음보다 자신들이 땅 판 돈을 하나님 앞에 모두 드렸다 하는 그 일로 인해 칭송받으려는 욕심으로 하나님께 땅 판 돈을 드리려는 일을 시작했고, 결국 물질을 보고 욕심에 눈이 멀어서 땅 판 돈의 일부를 숨겨두고 전부라고 하나님께 바치다가 결국 부부가 같은 날 사망하는 어처구니 없는 사건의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욕심이 들어가니 판단이 잘못되는 것이요, 자신의 이익만을 생각하니 남을 속이는 일도 서슴지 않게 되는 것이요, 결국 그로 인해 목숨까지 잃는 불행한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이런 욕심 때문에 목숨을 잃게 되는 일들, 성경 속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현대에도 지금도 우리 곁에서 날마다 일어나고 있는 일입니다. 우리가 뉴스를 통해서 보게 되는 안타까운 사건들 가운데 인간의 욕심이 결국 타인의 목숨을 앗아가는 상황을 우리는 얼마나 많이 보게 됩니까?
예전에 지하철에서 스크린도어를 작업하던 스무 살짜리 청년이 안타까운 죽음을 당했던 사건을 우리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도 그 현장은 그 청년이 죽을 때와 마찬가지로 두 사람이 한 조로 다니면서 일해야 할 것을 한 사람이 그냥 가서 일하고, 휴식 시간과 일과 시간이 구분이 없고 성과라고 할 수 있는 해결 건수에 대한 압박으로 사람들을 여전히 죽음으로 내몰고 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예전에 발전소에서 젊은 청년이 죽고 또 제철소에서 사람이 용광로에 빠져 죽고 하는 이 기사들을 우리는 이미 보았습니다. 그 모든 것이 안전 설비를 제대로 설치하지 않거나 그 설비를 제대로 작동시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안전 설비를 하고 안전 설비를 작동시키면 공정이 늦어지고 사업주의 이익에 침해가 오기 때문에, 이익이 적어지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더 많은 이익을 얻기 위해서 안전수칙을 제대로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일어난 인재들이었습니다. 그 사실을 우리가 알게 되는 일이 어디 하루 이틀입니까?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일들은 고쳐지지 않습니다. 일하는 사람들이 안전수칙을 지키지 못하도록 만들고 작업자들의 안전을 해치면서 작업하도록 만드는 이들이 누구입니까? 바로 기업가들, 자본가들입니다. 자신들의 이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다른 사람의 목숨을 담보로 조금 더 빨리, 조금 더 많이를 원하기 때문에 그런 일들이 벌어지는 것이지요. 믿음의 사람들은 그렇게 판단하면 안 됩니다. 올바른 판단을 하기 위해서는 합리적이고 객관적이고 욕심을 배제한 판단을 해야 되지만, 그런 판단 위에 둘째로 사랑을 더한 판단이 되어야 합니다. 사도 바울과 바나바가 함께 전도여행을 오랜 기간 같이 협력해서 잘 다녀왔습니다. 그런데 두 번째 전도여행을 다시 시작하려고 할 때 두 사람 사이에 문제가 발생합니다. 사도 바울과 바나바 이 두 사람이 성경에 크게 다투었다라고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서로 다투고 각자 자신의 길로 전도 여행을 떠나는 일이 발생합니다. 그 사건의 발단은 한 가지였습니다. 바로 바나바의 생질, 바나바의 조카였던 마가라 하는 요한이 이 사도행전 십이 장 이십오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마는 마가라 하는 요한과 관련된 일이었습니다. 사도 바울과 바나바가 함께 전도 여행을 할 때 같이 그 여행에 참가했던 이 마가라 하는 요한이 전도 여행 도중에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십삼 절에 기록이 되어 있지요.
이 청년이 전도여행 도중에 돌아간 것에 대해서는 이 사도 바울이 풍토병 걸린 것을 보고 겁을 먹었다, 또는 향수병 때문이다, 용기의 부족이다 하며 신학자들마다 의견이 분분하지만 그 당시에 이 마가라 하는 청년이 돌아간 것이 사도 바울에게 심리적인 상처가 되었다 하는 것은 모든 신학자들이 동의하는 부분입니다. 바로 그때의 일로 도중에 돌아가는 그런 사명감 부족하고 나약한 사람과 나는 함께 전도여행을 다닐 수 없다 하는 바울과 그래도 사랑으로 사람을 키우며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일을 하자는 이 바나바의 의견이 갈려서 결국 그들은 서로 다른 길로 가게 됩니다. 하지만 나중에 사도 바울이 로마의 감옥에 갇혔을 때 그를 돕는 사람으로 마지막까지 남아서 옥바라지를 하며 그의 선교 동역자가 된 사람이 바로 이 마가였습니다. 젊은 시절 실수로 사도 바울의 인정을 못 받았지만 결국 바나바의 양육으로 훌륭한 신앙인으로 전도자로 그리고 복음사역자로 그리고 복음서의 집필자로 나중에 성장하게 된 것이지요. 한 번의 실수로 모든 것을 판단하기보다 사랑을 가지고 판단하는 것이 옳음을 보여주는 예라고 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아니라 우리도 하나님의 사랑이 담긴 판단이 아니었으면 살아있을 수 없는 존재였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의 죄와 우리의 실수와 우리의 허물에도 오래 참으시며 우리를 기다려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며 사랑의 십자가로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의 사람, 구원받은 사람, 천국의 백성이 될 수 있었던 것이지요. 그래서 합리적이고 객관적인 판단도 필요하지만 거기에 더해서 사랑의 눈도 함께 있어야 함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올바른 판단을 위한 기준 마지막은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판단하는 기준이 나의 이익이나 나의 영광이 아니라 이 일과 이 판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인지 그렇지 않은지를 먼저 생각하고 판단해야 합니다. 우리의 판단의 기준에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기준이 들어간다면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자신들의 삶의 모든 순간을 통해서 온전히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의 구세주신 예수님의 삶이 바로 그런 삶이었지요. 우리 요한복음 십칠 장 사 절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십칠 장 사 절로 오 절입니다. 저와 여러분께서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십니다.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내가 이루어 아버지를 이 세상에서 영화롭게 하였사오니 아버지여, 창세전에 내가 아버지와 함께 가졌던 영화로서 지금도 아버지와 함께 나를 영화롭게 하옵소서. 아멘. 주님은 당신의 개인적이고 인간적인 면에서는 십자가를 피하시고 싶었지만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십자가를 지셨고 인간적인 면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셨기에 그러나 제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그렇게 기도하실 수 있었던 것입니다. 주님은 이 땅에 오셔서 사역하셨던 그 모든 사역들 하나하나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라 요한복음 십칠 장 사 절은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결국 그렇게 사셨던 주님께서 주님을 통해서 영광을 받으실 뿐만 아니라 모든 영광을 예수님께 허락해 주셨습니다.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영광을 허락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서 살면서 날마다 판단하고 선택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럴 때 올바른 선택의 기준을 가져야 올바른 판단을 하고 바르고 빠르게 판단할 수 있습니다. 어두운 세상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생각하며 올바른 판단의 기준을 가지고 올바른 판단을 통해 현명한 사람으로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인정받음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사람으로 이 땅에서 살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원한 은혜와 복을 풍성히 받는 온전한 믿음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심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여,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 저희의 허물에도 오래 참으셨던 것처럼 저희도 다른 이웃들을 바라보며 판단할 때 사랑의 눈을 가지게 하시고 합리적이며 객관적으로 그리고 주님의 영광을 위해 판단하며 주의 영광을 드러내는 믿음의 자녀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